안녕하세요. 스물다섯 살 아이엠이라고 합니다. 어... 굉장히 처음부터 철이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여러분 지금이 마지막 기회예요. 지금 입덕하지 않으면 이걸 볼 수 있는 날이 쉽지는 않을 것 같은데 지금 빨리 저와 함께 가셔야 당신의 삶이 영락해집니다. 흔치 않아요, 사실. 내장지방 레벨 이라는 게 지금 말도 안 되거든요. 지금 제가 드리는 그 뭐라나요? 톱밥이나요?
떡밥?
음, 어, 톱밥 생각났어. 지금 빨리. 다음 활동 때는 이렇게까지 제가 하지 않았습니다. 마지막 기회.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지금이 마지막 기회예요. 이런 얼굴 흔치 않아요. 이상 하도록 하겠습니다.